오매나?
오매나?
까꿍! <laughs> 안녕하세요. 엄마 나 방송국 나왔어, 엄마. 엄마 나 스타 됐어, 엄마.
아,
엄마 나 스타야 이제.
아, 오매나 들어오는데 상당히 힘들었어요.
아,
예, 엄청 크네요.
네. 그러니까요.
네.
오매나 씨.
안녕하세요,
네.
네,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저로 말할 것 같으면은 광주의 자랑, 광주의 사랑, 광주의 대표 캐릭터, 춤과 노래를 좋아하는 오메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처음에 마네킹처럼 가만히 있다가 여러분 놀래켜 드리려고 했는데, 아, 하여튼 뭐, 예, 스튜디오가 좀 밝아졌습니다.
에. <laughs> 음.
어, 실제로 이 광주와 어떤 연관이 있고 또 상징성이 좀 있다면서요? 이렇게 색깔이라든가 모양이.
아, 그렇죠. 저 보시면은, 지금 저 보시면은, 음.
음.
저 지금 안테나까지 해가지고 저 캐릭터, 이 오매나 캐릭터가 한자 뭔가를 연상하지 않나요?
어, 약간 빛광.
어, 뭘까요?
어, 그렇죠.
예, 위에 이렇게 삼수변 이렇게
정확하세요. 역,
아.
해서.
역시 명 엠씨.
예.
자, 이
<laughs>
<laughs>
빛 광자를 본따 가지고 우리 빛골 광주 빛 광자를 본따 가지고 이 말 그대로 빛, 빛의 삼 원색인 빨간색, 녹색, 파란색과 합성색인 흰색과 노란색 총 오색으로 표현을 한 캐릭터예요, 제가. 정말 멋있는 캐릭터입니다.
어.
아, 너무 예쁘네요.
색깔은 그렇고,
네.
네.
우리 그때는 이제 제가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 몸은,
아, 제가 조금 주먹밥을 많이 먹어가지고
네.
음,
아, 이게 좀 주먹밥으로 벌크업을 하다 보니까 이게 살이 많이 쪘더라고요.
어.
어,
아,
그래서 주먹밥 모양을 형상화한 모습이군요.
음.
그렇죠, 그렇죠.
어, 너무 귀엽네요.
아, 그런 소리 많이 듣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이 오매나 캐릭터는 이제 지난 삼월에 탄생했고, 이 오메나의 생명을 불어넣는 배우 선발이 이제 지난달에 있었습니다.
네, 맞아요.
경쟁률이 어마어마했대요. 십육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이렇게 오메나로 되셨, 당첨이 되셨는데, 어, 이렇게 오메나가 내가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던가요?
네. 네.
어, 오디션 처음 제가 이제 참가를 딱 했었을 때는 정말 저는 진짜 대, 제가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네. 왜요?
음.
아, 전 전데?
어,
어.
난데.
자신감이 있으니까.
아, 그렇죠.
어.
근데 이게 딱 가니까 쉽지 않더라고요.
예.
사람들 너무 잘하더라고요.
저는 영상을 봤는데 저 여자분이 될 줄 알았어요.
아, 그렇죠.
<laughs> 네.
예.
근데 그, 저 여자분이 저일 수 있어요? 어, 모르는
뭐라고요?
어?
거니까.
<laughs>
아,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아무도 모르죠.
정말이, 정말이니?
그럴 수 있죠.
아, 아, 만지지 마!
<laughs> 정말이야?
만지지 마! 내 몸 만지지 마!
정말이?
<laughs> 그럴 수 있지.
내 몸 만지지 마! <laughs> 자, 하지만 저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뽑혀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이 자리에서 섰습니다.
아, 그래요. 네.
어,
쟁쟁한 분들이 많이 오셨다고 또 그때 영상을 봤더니 정말 대단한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어떤 개인기와 어떤 능력을 보여줘서 된 건가요?
맞아요.
여기서 좀 잠깐 좀 보여줄 수 있나요? 그때 한 거?
아, 제가 이제 큰 장기는 아까도 제가 소개를 했듯이 오메나는 춤과 노래를 사랑합니다.
네. 어.
오.
저는 춤을 되게 잘 췄기 때문에
네.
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표현을 하면서 이렇게 어필을 했더니 이렇게 어필을 했더니 이제 바로 제가 이렇게 찾아왔죠.
예. 아, 어.
네.
<laughs>
약간 좀 힘들어 보이는데? <laughs>
아, 쉽지 않네요.
지금 더우신 거 아니죠? <laughs> 네.
아니, 아니, 진짜 매력이 있는 오매나인 것
쉽지 않아.
어, 맞아요, 맞아요.
같아요.
아우, 감사합니다.
네, 오매나가 되고 싶었던 혹시 이유가 따로 있으신가요?
그래요, 맞아요.
음.
아, 이게 진짜 저는 처음에 시작할 때 단순히 흥미였어요.
네.
아, 너무 매력 있잖아요, 이 캐릭터.
그쵸.
귀여운 이목구비에 광주를 대표해, 거기.
음, 맞아요. 네. 음.
음.
근데 나까지 섞는다?
음.
와, 광주의 빅뱅이 한번 나오겠다. 광주의 큰 인물 한번 나오겠다.
아.
그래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기에.
아.
어.
개인의 사유리 사욕을 위해서 지금 오메나를 이용하는 건 아니죠?
에. 아니, 그래.
그렇죠. 약간의 부와 명예.
그리고 추측을 해봤을 때 연령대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네.
요즘에는 빅뱅 아니고 비티에스라고 표현을 많이 하는데 광주에
아.
아, 나이가 좀 있나?
빅뱅이 돼보겠다.
어.
역시, 역시 날카로우세요, 명예 엠씨.
아, 그쵸.
어.
<laughs> 저랑 비슷한
어.
오메, 오메.
또래인 것 같습니다. 예.
어, 그렇구나.
역시 명예 엠씨.
예.
어.
아, 근데 저희가 이제 그 화면을 통해서는 이제 오늘로 두 번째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네.
그렇죠.
본격적인 활동은 칠월부터라고 들었어요.
아, 맞아요. 칠월부터인데, 어, 이 뽑히자마자 제가 인기가 너무 많더라고요.
네. 네.
음.
양동시장도 가고,
아.
음.
광주천도 가고, 지금 이렇게 지금 광주 엠비씨도 오고, 저 이러다가 진짜 여기 오메요 전라도의 전용 엠씨가 되지 않나.
음. 음.
네, 뭐라고요?
네.
오메나?
에?
오메 전라도.
<laughs> 네.
제가 이 자리를 뺏어서 여기서 앉아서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오메나 씨가.
밀어주세요!
큰일 날 사람이네.
어, 큰일 날
네.
<laughs> 큰일 날 사람이야.
사람이네요. 빨리 저기 밖으로 밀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
아, 밀지 마세요.
<laughs> 네.
<laughs>
아니, 앞으로 이제 막중한 임무를 또 많이 맡았다고
음.
아,
들었어요.
음.
맞죠.
어떤 활동들을 하게 되는지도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제 광주의 대표 캐릭터다 보니까 광주의 먹거리와 광주의 관광지들 그리고 또한 문화들, 행사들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주려고 저의 그 임무가 지금 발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를 따라와 주신다면은 많은 먹거리와 관광지 문화를 접할 수 있으니까 항상 저를 찾아만 주신다면은 여러분들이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네.
음.
싶습니다. 네.
어, 어, 오메나를 찾으려면 그럼 뭐 어디로 뭐 연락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어디로 찾으면?
아, 연락해 주시면 고맙습니다. 제가 이제 여기 제 번호를 까도 될까요?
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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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방송으로는 하면 안 되는데.
아, 나중에 저희 홈페이지에서 이제
아, 그렇죠.
그래요, 그래요.
예.
올려드릴게요.
예.
그리고 제가 이제 먼저 의뢰를 하고 싶어요.
네.
네요.
저도 이제 우리 지역의 강소기업을 알리고 있는 일을 하고 있잖아요. 네,
아.
아,
일개민지와 오메나가 함께 만나서
네.
네.
강소 사업을, 강소 기업들을 소개하는 이 시간을 한번
네.
오.
가져보면 좋을 것 같은데 어때요, 오메나?
아, 그 혹시 연락처를 따로
노동, 노동.
네.
<laughs> 연락처 따로 따겠습니다.
<laughs> 연락처 남겨놓고 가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예. 제가 좀 야망이 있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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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근데 이 몸으로 잘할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아, 아니, 그러니까 홍보를 시켜야 돼요.
아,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저.
홍보를, 아, 홍보 마케팅.
아,
네, 홍보 마케팅 팀에.
어, 좋네요.
네, 열심히 이렇게.
자, 끝으로 어, 본인의 어, 앞으로의 포부, 예, 간단히 말씀해 주시죠.
예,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도 광주 하면 오메나, 오메나 하면 광주가 될 수 있도록 광주라는 곳을 찾아올 때는 가볍게, 그리고 돌아가실 때는 무겁게 나갈 수 있는 그런 도시로 성장을 시킬 수 있는 오메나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어, 방송도 잘한다.
네, 앞으로 오메나의 다양한 활동들 저희고, 저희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메 빠이.
네, 강소세, 강소기업에서 봐. <laughs> 강소사업.
<laughs>
<laughs>